계속 기무사와 만난 적이 없다, 접촉한 적이 없다 그러시는데 그날 공항에서 내려서 말고라도 이 사건이 국민적인 관심사가 된 이후 지금까지 기무사든 청와대든 정보기관이든 어떤 기관이든 접촉한 적이 없습니까? 굉장히 위증이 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네, 인터, 여기 인터뷰 내용이나 청문회 내용에 대해서 한 번도 없습니다.
내용뿐만이 아니라 그날 대통령의 근황에 대해서 누구도 조대혁조에게 연락을 하거나 얘기를 하거나 회유를 하거나 압박을 하거나 어떤 증언을 하라고 조언을 하거나 확실하죠?
전혀 없습니다. 네.
위증이라는 건 굉장히 무서운 죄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지난번처럼 기억이 잘못됐다 이렇게 바꾸시는 건 아니에요? 의무동이라는 그 인터뷰를 할 때도 보면 굉장히 본인이 확신에 차서 의무동과 의무실이 얼마나 다른지 뭐가 다른지를 자세히 설명하면서 본인은 의무동에 근무했다 그랬는데 지금 와서 말 바꾸셨잖아요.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는 오늘부터는 생각이 잘못됐다, 기억이 잘못됐다 안 됩니다.
네.
오늘 하신 말은 반드시 위증이 됩니다.
네, 사월 십육일은 의무실에 근무한 게 확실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기무사든 어떤 기관과도 이 대통령의 사월 십육일 당시 근황에 대해서 얘기를 나눈 적도 없고 조언을 받은 적도 없고 어떤 누구와도 한 적이 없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이 위증됩니다. 나중에 기억 잘못됐다고 바꾸셔도 소용없어요. 그때는 위증입니다.
네, 전혀 그런 부분에 압박 없었습니다.
대통령 진료와 관련한 지시는 누구로부터 받습니까? 대통령이 직접 하나요?
의무실장이랑 주치의나 자문의 판단하에 이뤄집니다.
아니, 판단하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조대위한테 누가 지시를 하나고요, 하냐고요.
의무실장이 지시합니다.
안봉근이 지시한 적 한 번도 없습니까?
한 번도 없습니다.
안봉근이 지시한 적 한 번도 없다. 이거 위증됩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전혀 한 번도 없어요.
네.
지키셔야 됩니다. 이 본인의 증언, 증언에 대해서는.
네. 네, 그렇습니다.
청와대 의무동이 아닌 외부 병원에서 대통령 약을 몇 번쯤 타왔습니까?
약이라고 하시면은
처방에, 처방이 내려진 거예요.
처방이 내려왔습니다.
없어요?
네, 서울대 병원이나 뭐 자문의님을 통해서 뭐 보조기구나 뭐 아대 같은 거를 받아온 적은 있어도 약 같은 경우는 제가 타오진 않고 가져오신 적은 있었습니다.
약이든 주사제든. 아니, 조대위가 가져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없냐고요.
네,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셔야 돼요. 기억이 자꾸 왔다 갔다 하신다고 하면 안 돼요. 없어요? 있어요. 기억하기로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있냐, 있냐 없냐만 답하세요.
약은
약이든 주사제든.
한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스비에스의 어제 보도에 의하면 대통령 자문의를 하셨던 분 중에 한 분이 증언을 하셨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처방된 대통령의 약을 조증인이 여러 차례 청와대 안으로 가져갔답니다. 타서. 이 대질신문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검찰에 이건 수사해달라고 부탁할 거고 검찰 고발할 겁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셔. 몇 번 받아갔습니까?
한 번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약을,
여러 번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약을 서울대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간 기억은 없습니다.
어느 병원이든 상관없이 외부 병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차움이든 김영재 원장 병원이든 어떤 병원이든.
차움병원이나 김영재 병원은 간 적도 없습니다.
간 적도 없어요?
네.
다른데 어쨌든 간에 외부 병동, 의무동이 아닌 외부 병원에서 그게 어떤 병원이든 상관없이 한 번밖에 없어요?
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번 될 겁니다.
아, 기억하기로 필요 없습니다. 정확하게 기억하셔서 답 똑바로 하세요. 지금 무슨 의혹이 있냐면 최보정이라는 이름으로 가, 김영재 의원에서 지극히 비정상적인 엄청난 양의 처방량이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건 도저히 한 사람에게 처방할 수 있는 양이라고 어떤 의사도 보지 않습니다. 이, 이 모든 양을 한 사람에게 처방하면 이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 분명히 다른 사람 처방량과 최보정이라는 이름 하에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약을 처방을 받아서 썼을 것 같은데 이게 적어도 두 사람 이상의 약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약을 지금 조여옥 대위가 받아갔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조여옥 대위가 받아갔다고 증언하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에 조여옥 대위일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은 대통령 주변에 대통령 진료를 담당했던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 그렇게 의견을 일치하게 보이고 있어요. 이런데도 받아간 적이 없어요? 거기 안에 보면
김영재 의원은 가본 적도 없고 거기서 받아온 적도 없습니다.
김영재 의원만이 아니라 김영재 의원에서 처방한 게 그 장소가 어디가 됐던
김영재 의원은 알지도 못하고 그분의 처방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하여튼 이, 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 수사를 저희가 의뢰를 하겠습니다. 세월호 당일날 대통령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 사이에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근데 무슨 근거로 지난번에 그 인터뷰를 하실 때 보면 세월호 당일 대통령에 대한 진료는 없었다. 이렇게 본인이 단언할 수 있어요?
당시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의무실에서 대통령의 진료는 없었던 걸로 기억했습니다.
의무실은 죄송하지만 대통령을 진료하는 곳이 아니고 직원들 진료하는 곳인데 의무실에 대통령 올 리가 있나요? 의무동에서 본 적이 있냐 없냐?
의무실은 의무동과 의무실을 포함해서 말을 하기도 합니다.
네.
네.
분명히 본인이 그 두 개가 다르다고 인터뷰에서 아주 상세히 설명하면서 의무동이라 하는 것은 대통령을 치료하는 전용 공간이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위치가 어디에 있다까지 얘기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구분해서 얘기를 해놓고 뭘 지금 섞어서 쓴다고 얘기를 하세요?
이제 포괄적으로 의무실하고 의무동과 의무실을 나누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구분하십시오. 구분 제대로 구분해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본인은 어쨌든 의무실에 근무했는데 의무동에 근무했다고 기억이 저는 그렇게 사람의 기억이라는 게 불확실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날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고 지금 조대위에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신변, 조대위 자체가 직위에 대한 불, 부당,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는 본인은 어떻게 보면 지금 커리어가 걸린 문제 아니에요? 근데 조대위 그때 그 인터뷰는 본인이 자청해서 한 거예요. 본인이 자청해서 하면서 대통령이 그날 진료를 받은 적이 없다. 이걸 국민들 앞에 알리려고 한 발언입니다. 그럼 그때 그 인터뷰 누구에게부터 교사받았나요?
의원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 인터뷰와 여기 청문회는 성격이 다르고 지금 제가 이곳에서 성실하게 솔직하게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아, 인터뷰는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거짓말해도 되는 거였어요?
한국으로 돌아와서 제 다이어리를 확인했고 이십일 일 날 의무실장님께서 간단하게 휴가를 주셨던 걸 기억을 했습니다.
잠깐만요. 인터뷰라는 것은 국민을 향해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본인이 대통령이 그날 정상적인 근무를 했고 의료행위가 없었다. 굉장히 국민적인 논란이 되고 의혹의 중심이 있는 그 사안을 본인이 자청해서 인터뷰 나가서 얘기하면서 확인도 안 하고 부정확한 기억에 의존해서 그럴 것이.
제가 기억하는 한 솔직하게 이 청문회에선 답변을 드립니다. 사월 십육일은 의무실 근무가 맞습니다. 네, 그 의무동 근무로 어, 인수인계가 바뀌기 전에 의무실장님께서 이십일 일 날 간단하게 휴가를 주셨습니다.
자, 예, 이혜훈 의원 의사진행 발언 일 분 허락하겠습니다.
거기 그 내용이 다이어리에 있어서 제가 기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조대위 잠깐만요. 지금 조대위한테 그날 의무동에 있었냐 없었냐보다 중요한 거는 그럼 인터뷰를 본인이 의도적으로 국민들을 속이려고 거짓말 인터뷰를 했다라는 것이 증, 핵심인데 왜 자꾸 딴소리 합니까? 본인이 알지도 못하고 기억하지도 못하는 일을 그 중요한 일을 인터뷰를 자청을 해서 해요? 본인 기억도 못하면서?
당시에는 인수인계 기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착각으로
어쨌든 본인은 보면 그 인터뷰 자체가 상당히 여러 가지 불순한 의도가 있다라고밖에 일반적인 상식적인 추론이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 분명히 알고 계시죠? 국방환자 관리 훈련에 보면 대통령과 전현직 대통령과 가족에 대해서 어떻게 진료를 하도록 되어 있는지 분명히 그게 국군 서울지구 병원 작전계 훈련 내 기밀 문서로 존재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분명히 본인은 숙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숙지하고 있는데 왜 아까 국내외 경호 행사 시에 감호장교는 동행하지 않는 것이 룰이라고 얘기하셨습니까? 여기 보면 분명히 간호장교 국내외 경호
국내 행사 시에는 간호장교는 동행하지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았고
안다고 하시면서 왜 룰이, 룰이 아닌 말을 하십니까? 국방환자 관리 훈련 분명히 숙지하고 있다고 그러셨잖아요.
국내 행사의 경우에 제가 실제로 참석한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입니다.
한 적이 없다는 거지 하지 않도록 돼 있다는 거와 다른 말이죠.
대한민국 장교가 언제 자기가 기자회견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 그런 당나라 군대가 되었습니까? 누가 지시하지 않고서는 그 기자회견 할 수가 없는 거죠. 대한민국 군대를 모욕하지 마세요. 자, 제가 조대위에게 아까 물었습니다. 한국 온 지난 사 일 동안 누구를 만난 적이 있느냐, 가족 외에. 아까 그랬습니다. 국민들 앞에 아무도 만난 적이 없다. 근데 조대위가 일정표 지금 적어놓은 거에는 월요일 날 동기 세 명 만났고 어제 저녁에 동기 한 명 만났다. 동기들이 가족입니까? 지금 현재 오늘 하루 종일 조대위가 하고 있는 저 이야기는 거짓과 위증인데, 저는 제가 볼 때는 누군가가 훈련시키고 지시한 그대로 저는 앵무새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다 봅니다. 위원장님께서 조대위의 이 위증에 대해서 한번 해명을 받아보십시오. 동기가 이게 가족이냐, 왜 이 거짓말을 했냐, 앞으로도 계속 거짓말 할 거냐, 국민들 앞에.
예?
자, 우리 조, 예, 조여옥 증인, 아, 오늘 조여옥 증인이 답변 중에 아, 한국에 귀국해서 아, 가족들과 대체로 시간을 다 보냈다.
동기가 가족이야? 동기가 가족이야? 동기가?
그리고 오늘 이곳에 왔다. 이제 이런 아까 증인을 오전에 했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십이월 십구일 어, 오후 일곱 시부터 열한 시 십 분까지 어, 동기 세 명과 어, 식사를 했다. 이렇게 지금 진술을 하고 있어요. 사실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동기 세 명은 뭐 간호장교들을 말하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아니면 다른 군 인사를 말합니까?
간호장교 세 명입니다.
이 간호장교 세 명의 이름을 불러줄 수 있습니까?
지금 공개된 장소에서 간호장교 이름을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본인이 위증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 세 명만 바로 이 자리에서 확인해 주시면은 뭐 대체로 위원들의 이 신문도 어, 조여옥 증인이 진솔되게 진술을 하고 있다 이렇게 확인될 수 있으니까 어, 위원장이 요청합니다. 십이월 십구일 어, 동기 세 명이라고 이렇게 표명, 표현되어 있는데 열한 시 십 분까지 밤 이 세 사람 증인에 대해서 아, 같이 만난 이 세 사람 그 이름을 불러주십시오. 아,
네, 제가 청문회 이후에 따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지 궁금합니다.
청문회 이후에
아, 지금 이제 휴정 때 따로 말씀드릴 수는 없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다른 우병우 증인이 답변 중에 그 세 사람 신분을 위원장에게 제출해 주십시오.
네.
위원장도 아, 혹시 동기들의 신변 노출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아, 위원장은 이 부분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그 대신 아, 명확한 아, 사실로 확인이 되어져야 되고 이거는 위원장이 나중에 또 확인이 할 될 문제입니다.
왜 거짓말을 했는지 그걸 한번 물어봐요. 왜 거짓말을 했는지.
자, 이런 동기들과 또 외부 인사들을 만난 사실이 있는데 어, 이걸 왜 아까 오전에는 뭐 집에서만 있고 외부 인사를 만난 적이 없다 이렇게 왜 증언을 했습니까?
당시에는 청와대 직원이나 국방부 직원이랑 따로 연락한 것이 있는지 여쭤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아니라고 했고, 동기 가족들 말고는 이라는 말씀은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럼 자 마지막으로 어제 다섯 시부터 자정까지 어, 동기 한 명, 한 명과 저녁 식사하고 취침했다는 얘기인데 이 동기 한 명도 누구신지 밝혀줄 수가 있는 거죠?
예, 간호장교입니다.
예. 자, 위원장에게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귀국 후부터 현재까지 휴대폰 수발신 기록, 기지국 위치가 확인되는 것으로 해서 제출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자, 조여옥 증인, 어, 윤소하 위원으로부터 귀국 이후에 본인이 사용한 핸드폰 있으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 핸드폰 통화 내역을 우리 위원회에 제출할 수 있는지요? 왜냐하면은 지금 많은 그 위원들께서 귀국 이후에 기무사를 비롯한 군 내지는 청와대 관계자와 접촉이 있었을 거라는 그런 상당한 문제 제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조여옥 증인이 적극적으로 본인의 입장을 아마 제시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 중에 하나가 본인의 핸드폰 통화 내역을 이렇게 위원회에 제출을 해 주시는 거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좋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네, 제가 국회에 출입하는 방법이나 국내에 들어온 사실에 대해서 이제 국외 교육관리 장교에게 이 사실을 알린 적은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죠. 예, 말씀하세요. 예. 예. 예.
근데 이 청문회 내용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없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수발신 기록에 대해서는 제출드리겠습니다.
예. 자, 계속 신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 오늘 저 조여옥 증인께서 오늘 중요한 증언을 해 주셨는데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그런 어, 사월 십육일 당일날 어, 의무실에 있었는지 의무동에 있었는지, 아, 이 부분도 지금 이제 에스비에스에 인터뷰한 내용과 오늘 여기 증언 진술한 내용이 지금 다르게 나오고 있었잖아요. 그죠? 이거는 본인이 인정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이어리를 어, 사월 십육일, 그러니까 많이는 보지 말고 사월 십육일 전후로 일주일과 사월 십육일 후로 일주일, 이렇게만 위원회, 위원장에게 제출을 해 줄 수 있겠습니까?
네. 네. 네, 지금 가지고 왔고 큰 내용은 없으나 복사해서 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그렇게 그 본인을 위해서 적극.
네. 한 게 확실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기무사든 어떤 기관 가도 이 대통령의 사월 십육일 당시 근황에 대해서 얘기를 나눈 적도 없고 조언을 받은 적도 없고 어떤 누구와도 한 적이 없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이 위증됩니다. 나중에 기억 잘못했다고 바꾸셔도 소용없어요. 그땐 위증입니다.
네, 전혀 그런 부분에 압박 없었습니다.
대통령 진료와 관련한 지시는 누구로부터 받습니까? 대통령이 직접 하나요?
의무실장이랑 주치의나 자문의 판단하에 이뤄집니다.
아니, 판단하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조대위한테 누가 지시를 하나고요, 하냐고요.
의무실장이 지시합니다.
안봉근이 지시한 적 한 번도 없습니까?
한 번도 없습니다.
안봉근이 지시한 적 한 번도 없다. 이거 위증됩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전혀 한 번도 없어요.
네.
지키셔야 됩니다. 이 본인의 증언, 증언에 대해서는.
네. 네, 그렇습니다.
청와대 의무동이 아닌 외부 병원에서 대통령 약을 몇 번쯤 타왔습니까?
약이라고 하시면은
처방에, 처방이 내려진 거예요.
처방이 내려왔습니다.
없어요?
네, 서울대 병원이나 뭐 자문의님을 통해서 뭐 보조기구나 뭐 아대 같은 거를 받아온 적은 있어도 약 같은 경우에는 제가 타오진 않고 가져오신 적은 있었습니다.
약이든 주사제든. 아니, 조대위가 가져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단 한 번도 없냐고요?
네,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셔야 돼요. 기억이 자꾸 왔다 갔다 하신다고 하면 안 돼요. 없어요? 있어요. 기억하기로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있냐, 있냐 없냐만 답하세요.
약은
약이든 주사제든.
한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스비에스의 어제 보도에 의하면 대통령 자문의를 하셨던 분 중에 한 분이 증언을 하셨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처방된 대통령의 약을 조증인이 여러 차례 청와대 안으로 가져갔답니다. 타서. 이 대질신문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검찰에 이건 수사해달라고 부탁할 거고 검찰 고발할 겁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셔. 몇 번 받아갔습니까? 한 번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약을,
여러 번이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약을 서울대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간 기억은 없습니다.
어느 병원이든 상관없이 외부 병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차움이든 김영재 원장 병원이든 어떤 병원이든.
차움병원이나 김영재 병원은 간 적도 없습니다.
간 적도 없어요?
네.
다른데 어쨌든 간에 외부 병동, 의무동이 아닌 외부 병원에서 그게 어떤 병원이든 상관없이 한 번밖에 없어요?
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번 더 겁니다.
아, 기억하기로 필요 없습니다. 정확하게 기억하셔서 답 똑바로 하세요. 지금 무슨 의혹이 있냐면 최보정이라는 이름으로 가, 김영재 의원에서 지극히 비정상적인 엄청난 양의 처방량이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건 도저히 한 사람에게 처방할 수 있는 양이라고 어떤 의사도 보지 않습니다. 이, 이 모든 양을 한 사람에게 처방하면 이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 분명히 다른 사람 처방량과 최보정이라는 이름 하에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약을 처방을 받아서 썼을 것 같은데 이게 적어도 두 사람 이상의 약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약을 지금 조여옥 대위가 받아갔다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조여옥 대위가 받아갔다고 증언하는 사람도 있고 계속 기무사와 만난 적이 없다, 접촉한 적이 없다 그러시는데 그날 공항에서 내려서 말고라도 이 사건이 국민적인 관심사가 된 이후 지금까지 기무사든 청와대든 정보기관이든 어떤 기관이든 접촉한 적이 없습니까? 굉장히 위정이 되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네, 인터, 여기 인터뷰 내용이나 청문회 내용에 대해서 한 번도 없습니다.
내용뿐만이 아니라 그날 대통령의 근황에 대해서 누구도 조대혁조에게 연락을 하거나 얘기를 하거나 회유를 하거나 압박을 하거나 어떤 증언을 하라고 조언을 하거나
전혀 없습니다.
확실하죠?
네.
위증이라는 건 굉장히 무서운 죄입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지난번처럼 기억이 잘못됐다 이렇게 바꾸시는 건 아니에요? 의무동이라는 그 인터뷰를 할 때도 보면 굉장히 본인이 확신에 차서 의무동과 의무실이 얼마나 다른지 뭐가 다른지를 자세히 설명하면서 본인은 의무동에 근무했다 그랬는데 지금 와서 말 바꾸셨잖아요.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는 오늘부터는 생각이 잘못됐다, 기억이 잘못됐다 안 됩니다.
네.
오늘 하신 말은 반드시 위증이 됩니다.
네, 사월 십육일은 의무실에 근무,
그 다음에 조여옥 대입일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은 대통령 주변에 대통령 진료를 담당했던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 그렇게 의견을 일치하게 보이고 있어요. 이런데도 받아간 적이 없어요? 거기 안에 보면
김영재 의원은 가본 적도 없고 거기서 받아온 적도 없습니다.
김영재 의원만이 아니라 김영재 의원에서 처방한 게 그 장소가 어디가 됐던
김영재 의원은 알지도 못하고 그분의 처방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하여튼 이, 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 수사를 저희가 의뢰를 하겠습니다. 세월호 당일날 대통령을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 사이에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근데 무슨 근거로 지난번에 그 인터뷰를 하실 때 보면 세월호 당일 대통령에 대한 진료는 없었다. 이렇게 본인이 단언할 수 있어요?
당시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의무실에서 대통령의 진료는 없었던 걸로 기억했습니다.
의무실은 죄송하지만 대통령을 진료하는 곳이 아니고 직원들 진료하는 곳인데 의무실에 대통령 올 리가 있나요? 의무동에서 본 적이 있냐 없냐?
의무실은 의무동과 의무실을